자, 몇 년 전에 이제 추석을 며칠 앞둔 이제 어느 날이었어요.
예. 네.
이 사례자 주연 씨의 가족들은 이제 기독교 신자예요. 그 해에는 유독 친지분들이 벌초할 시간이 안 맞은 거예요.
음.
아,
벌초할 시간이 없다고 그러면서 서로 미루기 바빴던 거예요.
음. 가끔 그러면 약간 좀 분란이 일어나기도 하는데.
예. 그렇죠? 이제 일가 친척끼리 다투는 일이 벌어진 거죠.
아이고.
아이고.
벌초 때문에.
근데 이 모습을 보고서 이 사례자 주연 씨 작은 어머니가 속된 말로 열이 받은 거예요.
어허. 예.
어.
음.
내가 할게, 벌초.
아.
아.
이거를 여자분 혼자서 이제 하겠다고 큰 소리를 쳐놨으니까, 어?
음.
제초제를 다 뿌리면 응?
아이고.
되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와.
매년 가던 곳인데도 불구하고 여긴지 저긴지 여기다 하고서 여기다가 제초제를 아주 듬뿍 뿌려주셨어요.
헷갈려. 진짜 그래요. 네.
어머나.
근데 아무래도 고모할머니 묘비 앞에 있던 비석이 그 비석이 보이지 않았던 거예요.
아, 원래 있었는데.
아, 있었는데.
주연 씨 어머니에게 이제 전화를 걸었어요.
어허.
네. 아, 형님. 아, 지금 벌초하고 가는 길인데요.
어.
고모 할머님 묘에 비석이 없더라고요. 누가 파간 거 아닐까요?
어.
아니, 무슨 소리야? 비석이 왜 없어? 우리 조성묘는 입구에서 세 번째 줄에 나란히 있잖아.
아니, 고모 할머니 묘는 네 번째 줄 왼편에 있는 거 아니었어요? 어, 저 거기 있는 줄 알았는데요.
아이구나.
세상에나.
통화를 마친 주연 씨 어머니는 아차 싶은 생각이 들어서 서둘러서 이제 교회 묘지로 이제 쫓아가신 거예요.
아이고. 어? 다시.
작은 어머니가 제초제를 뿌린 거는 남의 엉뚱한 묘였던 거예요.
어떡해.
음.
그날 이후 주연 씨의 집안에는 안 좋은 일이 이제 연달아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어머, 어떡해.
아.
아이고.
와, 그 영향이 있나 보다.
우선 첫 번째로 본의 아니게 묘를 망가뜨렸던 작은 어머니는 어느 날 심한 복통을 호소하면서 병원에 실려가셨는데
아이고.
어머,
예.
이미 위암 말기다.
어머.
아이고.
갑자기요?
까맣게 탄 잔디처럼 피부가 검게 변해갔어요.
어허.
어머, 어머, 어머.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바로 어, 운명하셨어요.
아, 아, 굉장히.
이제 장례를 치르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번에는 주연 씨의 작은 아버지가
어.
음.
쓰러지셨어요.
어머.
병원으로 실려가는 구급차 안에서 심정지로 또 세상과 이제 이별을 하시게 된 거예요.
아이고야, 무슨 일이야, 진짜.
아니, 어떻게 그렇게.
순식간에 휘몰아치네.
일가 친척분들이 이전보다 더 이제 기독교인이니까 이제 열심히 기도를 했어요.
음. 음, 음. 네.
네.
근데 일은 여기서 끝나지가 않는 거죠. 작은 어머니의 큰 딸까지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나게 된 거예요.
그냥 온 가족이 그냥
아, 이거는 우연이라고
그러니까 줄초상이네,
초토화되고 계시네.
힘들다.
네.
줄초상.
줄초상 몰살이 되는 거죠.
어머,
어.
그러다 보니 일가 친척들이 그때서야 다시 묘를 찾아갔는데 일이 정말 이 정도에 이르니까
어떡해.
예.
주연 씨가 이제 정신이 번뜩 든 거죠.
음.
그리고 뭐 종교고 미신이고 뭐고 간에 이거는 해결을 해야겠다 해서 용한 이제 무속인을 찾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하시게 된 거예요.
예.
그쵸.
음.
신당에 딱 들어섰는데 주연 씨를 향해서 진짜 까랑까랑한 날선 목소리가 들렸던 거죠.
네. 아직 끝나지 않았어.
네? 뭐가요?
모르겠어? 동티가 제대로 났단 말이지. 그러게 남의 무덤을 왜 건드렸어?
이 말을 바친 이 무속인은 주연 씨를 지그시 바라보게 됐어요. 그리고 다시 입을 떼게 되는데 정말 섬찟한 소리를 하게 되죠.
어, 이번엔 네 엄마다. 조만간 몸에 칼 대는 일이 생길 거야.
그리고 이날 집에 돌아간 주연 씨는 안방에서 걸어 나오는 엄마의 얼굴을 보고서 엄마의 얼굴을 이렇게 보는데 황달이 온 것처럼 엄마 얼굴이 누렇게 이제 뜬 거를 알게 된 거예요.
어머.
아이고.
부랴부랴 이제 병원에 가셨죠.
예.
네.
갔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결국은
아이고.
어.
이게 이렇게 되면서 결국 이 동티의 끝을 보게 된 거죠.
아이고.
아, 정말 무섭네요, 동티가.
근데 어떻게 제초제를 뿌릴 생각을 하셨을까? 이게 되게.
그러니까. 맞다. 그 왜 영화 파묘에서 관을 파다가 뱀 모양의 귀신을 죽이면서 동티가 시작이
네네.
아, 맞아요,
됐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아무 이유도 없이 사람에게 해코지까지 하는 경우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근데 원치 않는 실수긴 하지만 그 무속인의 말대로 이 자리에 묻혀있던 영가한테 용서를 못 받았어요.
어떻습니까? 음. 아.
아.
아니, 근데 실제로 이렇게 동티가 나서
음.
음.
선생님을 찾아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나요?
많죠?
아, 예로 들면.
어, 그래요? 어.
우리 집을 집수리했다, 아니면 집을 처음 새로 지었는데, 근데 아무래도 집을 지어도 땅을 파고 막 쿵쾅거리고 그렇게 하면서 집을 짓다 보니까 이 터가 흔들려요.
네. 어.
음.
어. 자, 그러면 제가 다시 이제 사연의 얘기로 들어가서 거의 일가 여러 가족의 목숨까지 앗아가면서 이 동티가 마무리가 된 건가요, 이제?
네.
작은 엄마가 묘에 큰 실수를 저지른 날, 사실은 주연 씨가 이상을 꿈을 꿨어.
어. 예.
이상을 꿈을 꿨어.
어?
어?
아, 또 꿈을.
어.
꿈속에서는 생전 처음 보는 교회가 나타났는데 이곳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 화려하고 이쁜 무지갯빛 옷을 입고 있었던 거예요.
음. 음.
그들 사이에 서 있는 이 주연 씨의 가족들만 멀쩡히 이렇게 서 있다가 갑자기 춤을 춰요.
음.
어휴.
왜?
꿈속에서.
아, 무서워.
그 모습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어떤 생동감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쉽게 사후경직이 일어난 죽은 사람들처럼 빳빳한.
음.
아,
그리고 거기서 아주 깊고 굵직한 저음의 목소리가 울려 퍼져요.
앞으로 다섯 번과 다섯 번이다. 그 다섯이 끝나면은 더는 춤출 일이 없을 것이야.
다섯 번?
그 순간에 가족들은 이렇게 약속이나 한 듯이 일제히 그 자리에서 툭 하고 쓰러져 버려요.
네.
아,
어머, 어머, 웬일이야.
막 춤을 추다가요?
근데 더 섬찟한 거는 쓰러진 것을 보고 낄낄거리면서 웃으면서
예.
어?
박수를 치고 환호성을 지르는 거죠.
어머, 어머, 너무 소름 돋아요.
아, 소름.
무슨 일이에요?
아.
주연 씨와 가족들은 아버지가 입원한 병원 근처로 이제 이사를 했어요.
예. 네.
네.
음.
근데 기대와는 달리 이곳에서도 이상한 일은 또 벌어져요.
아, 진짜.
아이고.
어항 속에 키우던 열대어들이 하루가 다르게 죽어나가요. 급기야는 이 꿈속에서 어떤 여자가 나타나는데 입에 담지 못할 말을 퍼붓어요.
음.
죽어라, 이년! 이년이 그러고도 살아남을 것 같으냐! 끝까지 이기적인 년.
아, 어, 소름 끼쳐.
어!
오.
어.
빙의 되신 거 아니죠?
아니요.
어.
그 여자는 매일 밤 또 다른 얼굴로 찾아와요.
어머,
제일 무서웠던 거는 돌아가신 내 엄마의 얼굴로 나타날,
어머,
어.
엄마의 얼굴로 나타날.
어머.
어.
어떡해.
무서운 표정으로 심장을 찌르면서 험한 말을 퍼붓는 엄마의 모습에 가슴이 진짜 찢어질 것 같은 이 주연 씨는 그때서야 깨닫게 돼요.
어.
동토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것을 말이죠.
예. 아.
아,
병원에 다녀오던 어느 날이었어요.
음.
또 뒤통수에서 이상한 소리가 이제 들리게 돼요.
이런 젠장 전현을 황철길로 보냈어야 하는데 이 집구석 씨를 말려야 하는데 명줄 한번 더럽게 기네.
아이고, 아, 무서워.
이 느닷없이 밀려오는 공포감에 이제 주연 씨는 이제 귀를 막고 털썩 주저앉아 울었어요.
어.
마침 그 곁을 지나가던 스님이 계셨는데 그 모습을 보고 발걸음을 멈추고 이제 다가오셔서
네. 음. 어미와 묘지 주인의 싸움이라. 이보시오. 처자. 앞으로도 사람이 더 죽어나갈 듯합니다. 아.
이 노승은 더 놀라운 사실을 이야기합니다.
우선 지금 살고 있는 집에서 당장 나오셔야 합니다. 거긴 묘지 주인이 일전에 살던 집이거든요. 밤마다 칼을 들고 오는 양반이 묘지 주인인데 계속 그곳에 있다간 처자의 목숨도 장담을 못합니다.
어머.
아니, 어떻게 이렇게 우연히.
야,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돼요.
어.
온 가족이 백방으로 수소문했어도 찾지 못했던 묘지의 주인이
예.
어머.
새로 이사간 집에 살던 분이었대요.
아이고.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주연 씨가 부동산을 찾아갔더니 전 주인의 이름과 후에 알게 된 묘 주인의 이름이 일치했다고 합니다.
네.
웬일이야. 이게 말이 돼요?
야, 이건 완전히 그 놀라운 반전인데.
이게 있을 수 없는 일 같지만요, 실제로 우연의 일치로 이런 비슷한 사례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정말요?
네.
상당히 많군요.
아.
아니, 근데 어쨌든 그 집에서 이사를 한 거는 맞는 건가요?
이제 급하게 이사를 했고요.
아, 그렇지. 예.
그랬더니 더 이상 그 악몽을 꾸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다행이다. 아, 이렇게 해서 지금 정리가 그럼 되는 걸까요?
네네.
하지만 아직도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어요.
예. 어.
꿈에서 나온 다섯 번과 다섯 번이라는 이 숫자, 지나간 다섯 번은 돌아가신 가족들을 의미하는 거겠지만
어, 맞다. 네. 음.
네.
앞으로 남은 다섯 번이 무엇일지를 몰라서 아직도 가끔 두려움에 떨고.
어.
어휴.
와, 너무 무섭겠다.
저 너무 찝찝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평생 진짜.
네. 자, 동치로 인해서 생과 사의 길에 선 분들을 위해서 좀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될지 이런 경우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다면 종교를 떠나서 이 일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을 찾아서 주저없이 빨리 좀 찾아들 가보시는 게 좋습니다.
음.
네.
네.